역에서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한 시간 삼십 분의 여유가 있어. 한 시간 삼십 분의 여유가 있어. 상점에서 물건을 사오려고 한다. 시속 사 킬로미터를 걷고 시속 상점에서 물건을 사는 데는 이십 분이 걸린다고 할 때 역에서 몇 킬로미터 이내, 이내는 등호 들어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역에서 상점이 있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상점이 있어요. 몇 킬로미터인지는 몰라요. 이게 X가 됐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갈 때 걸리는 시간, 간 다음에 물건을 샀죠? 어, 물건을 산 다음에 물건을 사고 다시 되돌아와서 우리는 몇 분 이내로 와야 된다고요? 한 시간 삼십 분, 한 시간 삼십 분을 우리는요, 시속이 지금 기준이거든요. 시속이 기준이니까 시로 바꿔야 돼요. 그럼 한 시간에다가 삼십 분은 이분의 일 시간이죠. 그럼 이분의 삼 시간이 걸려요. 어, 그 다음 이십 분이라는 것도 고쳐보자. 이십 분은 얘도 육십 분의 삼십이라 돼서 이분의 일이 된 거예요. 어, 요것도 이제 육십 분의 이십으로 해주면 얘는 삼분의 일 시간이 되는 거죠. 삼분의 일 시간이 된다. 자, 그래서 갈 때 걸리는 시간은, 어, 일단 갈 때 걸리는 시간은 속력분의, 우리는 사 킬로미터의 속력, 속력분의 거리, 속력분의 거리, 이제 갈 때 걸리는 시간에다가 물건 산 시간, 물건 산 시간이 이십 분 걸리니까 삼분의 일 시간, 또 되돌아오는 거죠. 사 킬로미터로 걷는 거니까 속력분의 거리, 요것이 간 다음에 물건 사고 역까지 다시 되돌아오는 게 몇 시간 이내로 들어와야 된다고요? 한 시간 삼십 분이니까 이분의 삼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거죠. 가고 물건 사고 되돌아오는 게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다. 그럼 얘를 십이를 곱해 보겠습니다. 십이 곱하니까 삼 엑스 사, 얘도 삼 엑스, 십이 곱하면 육이니까 육, 삼, 십팔, 이거 더하면 육 엑스, 사 빼주니까 십사. 그러면은 x는 부등호 육분의 십사니까 삼분의 칠이네요. 삼분의 칠 킬로미터 이내에, 몇 킬로미터 이내에 이용해야 됩니까? 삼분의 칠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야 되겠습니다.